수십 명의 전문가들을 멘붕에 빠뜨렸던 발견된 희대의 보물.
목탑을 그대로 본뜬 석탑을 만들었는데 그 첫 시작이 어디냐? 미륵사지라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발굴 보고서가 나왔는데 보니까 약 9,900여 점이 되는 거예요.
보물 창고가 열린 순간이라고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니에요.
네. 근데 이제 유리 구슬이 아까 말한 1mm밖에 안 되는 곳이 있는데 또 어떤 것이 사실은 깨졌어요.
우리가 수습 과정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저희가 딱 잘 짚어봤습니다. 이제 사리장엄구 안에 있는 보물들로 이제 들어가는데요. 지금 금판에 새겨진 이제 역사 기록, 금제 사리봉영기를 한번 심층적으로 우리 선화공주 스토리도 있고 하니까요.
네. 네.
보겠습니다. 사리봉영기가 뭐죠?
사리봉영기는 사리를 받들어 모신 내력을 적은 금속판, 금판이라고 얘기해요.
네. 음. 음.
가로 한 15cm, 세로 10cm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거고, 거기에 이제 앞쪽과 뒤쪽에 빼곡하게 글씨가 써 있어요.
음. 음. 몇 자나 써 있어요?
193자?
한자가 적혀 있는 거죠?
그렇죠. 거기에 처음에는 사실은 보도자료에 뭐라고 나냐면 사리봉안기라고 나왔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사리를 봉안한 내력을 적은 기록이라서 사리봉안기라고 했는데 사실은 그 금판 안에 봉영사리라는 용어가 나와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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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리를 봉영했다라는, 받들어서 모셨다라는 기록이 나오니까 그 기록을 따서 이제 지정문화재 명칭은 사리봉영기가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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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거의 이제 내력을 발언한 내력을 쓰는 그런 이제 기록입니다. 아주 이제 쬐끄만 손바닥만한 이제 금판인데 백제사의 어떤 해석을 이제 흔들어 놨다죠, 이게.
네. 네. 네, 네. 교과서를 다시 쓰게 하는 새로운 발견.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193자의 내용이 뭔가요?
3. 네. 639년에 백제 왕후였던 사택 적덕의 따님께서 사리를 받들어 봉영했다.
음, 음, 음.
이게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죠.
아, 그렇게 해석이 되는군요.
네, 네. 특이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름이 나오고 연도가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역사 기록이 사실은 드문 그런 고대사에서 이렇게 글자로 건립 연도하고 발언 주체, 건립 주체까지 나온다는 거는 상당히 좀 귀한 거죠.
네. 굉장히 중요한 거죠. 굉장히.
예, 의미가 큰 건 거죠.
그렇죠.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제 역사 고고학을 하는데 백제 사비 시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연도나 내용을 삼국사기 정도는 다 꿰고 있을 정도로 아주 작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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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두세 번만 보면, 왜냐하면 또 내용 되게 단편적이고 뭐 누가 제사 지냈다거나 어디 행차했다 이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거기에 비해서 이것은 너무 리얼하고 그다음에 생동감 있는 것인데, 문제는 193자가 있지만 백제 사람들의 기록을 또 찬찬히 들여다보면 알맹이가 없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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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대부분
네. 네. 아, 정말 훌륭한 분이고.
미사여구만 잔뜩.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백제 왕후께서 뭐 이러저러한 이유로 뭐 부처님의 공덕을 받들어서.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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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대왕 폐하께서 건강하시기를 기원하고 나도 뭐 성불하기를 바란다.
음. 어. 어.
요게 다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내용이 별로 없어요.
아, 그러니까 내용이 좀 <laughs> 신라는 막 참석자까지 다 적어놓는데 어쨌든 뭐 그런 아쉬움 속에서도 어쨌든 발원 주체와 건립 연도 639년이 확인됐다는 역사적 의미가 있는데 이게 그 선화공주 논란하고 어떻게 연결됩니까?
그러니까요. 음, 음, 굉장히 중요해요. 사택 적덕의 딸.
음, 음, 음,
여기 이제 핵심이죠. 근데 이제 왜 갑자기 사택 적덕의 딸이 나오지?
음, 음,
이름도 없어요, 이름도. 그러니까 보통 이제 줄여서 사택 왕후라고 이제 부르는데.
음. 근데 사택시는 사택시인데.
그렇죠. 근데 어쨌든 사택 왕후인데 굳이 이름이 등장하지 않는 그런 것도 이제 사실은 특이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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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다음이 또 마지막 문장이 중요한데, 근데 대왕 폐하라는 용어를 보면 왕을 굉장히 높이 한 건 사실인데 문장 전체 내용을 읽어보면 주인공이 누구냐면 왕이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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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사택 왕후예요. 그러니까 사택 왕후가 발언을 했고 사택 왕후가 재산을 자기의 정재, 어떤 깨끗한 재물을 희사해서 사리봉영을 했다.
음, 음,
그러면서 이 사람이 뭘 하냐면 자기 자신이 성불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음. 아, 왕후 스스로가 내가 성불하겠다.
왕후 스스로가. 그렇죠.
아,
보통 이제 일반적인 용어들은 7세 부모나 어떤 부모 형제들이나 우리 대왕 폐하가 같이 성불하기를 바라는데 여기는 내가 왕후 스스로가 성불하겠다는 주체로서 등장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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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주인공은 나다.
주인공은 하죠.
<laughs>
<laughs> 이제 그런 점이 아주 다시 이제 중요한 것은 왜 그러면 이게 논란이 되었냐?
음, 음, 음,
사실은 미륵사지의 경우는 삼국유사에 무왕과 그의 왕비가 행차를 하다가 갑자기 연못가에서 미륵삼존이 나온 것을 보고 그 연못을 메우고 미륵사를 만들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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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기록이 나와요.
삼국유사에.
삼국유사에. 근데 당시의 왕비가 누구냐면 유명한 선화공비, 신라 진평왕의 셋째 딸 선화공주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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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화공주와 그 백제무왕의 러브스토리 이걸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 간략하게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그렇죠. 네. 이제 백제 무왕이 어려서 매우 이제 가난하게 살다가 어느 정도 가난하냐면 말을 캐서 팔 정도로 가난하게 살다가 들어서 네.
네. 음, 음, 음. 그렇죠. 마서자에 그 어린아이 그 동자에서 서동이라고 불린 거죠.
어린아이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사람이 일부러 이제 서동요를 만들어서 널리 유포한 거예요.
예, 예. 음, 음, 음.
공주는 남 몰래 집을 가서 서동서방을 밤에 몰래 안고 잔 다음에 선화공주는.
오늘날 따지면 이제 가요 톱10에 1등을 한 거죠.
뭐 스캔들을 일으키기 위한.
그래서 그렇죠.
<laughs>
결국엔 신라의 진평왕이나 선화공주의 귀에도 그게 들어가고, 그래서 선화공주가 백제의 시집을 와서 이 서동을 깨우치고 결국엔 왕위에 등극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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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얘기.
이거 온달 스토리랑 좀 비슷하네.
굉장히 비슷하고, 그 예를 들면 리여왕 이야기랄지 여러 군데 당시에 널리 퍼져 있던 다양한 설화의 일부로 이해하는 거죠.
<laughs> 네. 네. 어떤 서사구조. 아. 그 여자가 남자를 만들었네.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믿을 수 없다라는 사람이 사실 이미 있었어요.
<laughs> 네. 음. 아. 허구다.
백제사 하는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야기가 상징하는 바가 뭐냐.
음.
그것은 바로 어떤 백제 무왕이 즉위하기 전에 어떤 미천한 신분이었다거나 혹은 어떤 몰락 왕족이었다가 그것이 이제 선화공주나 어떤 다른 사람의 노력에 의해서 왕위로 등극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새로운 설화다.
음. 음. 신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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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아. 음.
선화공주와 서동에 대해서는 의심을 하지 않았어요.
음. 어.
심지어 이제 2000년대 초반에 저기 서동요라는 드라마까지 만들어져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 서동과 선화에 대해서는 한국 고대를 대표하는 러브스토리, 로맨스다.
음. 아, 그렇죠. 음. 음. 음.
이제 이렇게 믿어왔는데 여기서 보니까 639년에 무왕이 있던 시대에 왕비는 선화공주가 아니라 사택씨의 따님이었다.
그렇게 믿어왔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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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택. 아.
이러니까 발빠른 어느 신문, 뭐 어딘지 말 안 할게요.
음. 음. 음.
근데 그 신문에 뭐라 그러냐면 서동요는 거짓이다.
음. 음. 음.
선화공주는 없다. 이렇게 뽑았어요.
되게 도발적으로 없고 실제로 이제 이후에 학계에서도 그런 논란들이 있었어요.
헤드라인을. 굉장히 논란이 많았죠.
가짜다, 뭐 아니다.
그렇죠.
백제사 전공하는 교수님인데 뭐 이분은 또 그렇게 주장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탑이 이제 세 개가 있다고 보면 중앙에 이제 목탑에 또 발원자가 또 있을 것이고 그게 이제 선화공주가 아니겠느냐라고 주장하는 문헌사학자도 계세요.
음, 음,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든 선화공주 스토리가 실제 하고 있다는 거를 믿고자 하는 그런 부분도 있는 건데, 근데 지금 역사학계 다수는 어떻게 봅니까?
맞아요. 네. 네. 이제 참 재미난 게 뭐냐면 2009년 1월에 이게 딱 발견되고 나서 3월부터 학술대회가 계속해서 이루어져요.
음, 음,
근데 그 한 해에만 6차례 국내 국제 학술대회가 이루어졌어요.
음,
공통적인 게 뭐냐? 선화공주가 있다라고 믿는, 지켜야 한다라는 사람과 이제 더 이상 선화공주가 있을 것이라는 기대로는 접어야 한다.
음, 음, 음.
예.
이제 선화는 놔주자.
예, 그런 사람으로 나뉘는 거야.
<laughs> 그러게, 예, 어, 어, 어,
딱 나눠가지고 마지막에 익산 시민들이나 플로어에 있는 사람들이 질문하죠.
어.
그래서 선화공주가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따지듯이, 어, 음,
그렇죠. 근데 이제 공통적인 현상은 백제사를 하는 사람들은 선화공주를 대부분 그래도 있어야 한다라고, 믿어야 한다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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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은 이 기록만으로 선화공주가 없다라고 할 수 없다.
음. 단정하긴 힘들다.
그렇죠.
근데 이제 지방민들 입장, 그쪽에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믿고 싶은 게 다 인지상정이에요.
그렇죠.
사실 이제 익산에 가면은 뭐 서동요 축제가 있죠.
즉 서동축제가 해마다 봄에 이루어집니다.
예.
한 4, 5월경에 항상 있는데 굉장히 큰 축제고 오래됐어요.
그 큰 축제죠. 예, 예, 예.
60년대 후반부터 이루어졌는데 여기에서 메인 이벤트 중에 하나가 뭐냐?
네.
선화공주 선발대회, 서동 선발대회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얼마나 아름다운 러브스토리예요.
그러니까 요게 딱 나오자마자 특히 이제 헤드라인에 서동요가 가짜고 선화공주는 없다 이렇게 나오니까 그렇죠.
음, 음. 모 신문에서. 저희 신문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 이 익산시청 홈페이지가 마비가 된 거예요.
<laughs>
민원 전화가 이제 더 이상 서동축제 하지 말아야 된다.
비난의 폭주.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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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니네들 어떡할 거냐. 이런 문제가 사실 있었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익산 시민들이나 이런 분들은 그렇죠. 그 아름다운 러브 스토리 좋잖아요.
그리고 요 러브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스토리텔링이 되니까 이걸 가지고 관광 상품화 해가지고 일반인 혹은 외국인까지 이렇게 모셔올 수 있는 좋은 스토리가 되는데 이게 가짜라고 하니까 얼마나 이게 뭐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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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건 승질 나죠, 사실. <laughs> 예. 이게 어쨌든 이 실존설을 두고 계속 이제 논란이 일어나면서 무왕과 선화공주에 대한 흔적 찾기, 이제 무왕하고 선화공주가 이제 묻힌 이제 묘라고 사람들이 생각했던 곳이 이제 익산 쌍릉입니다.
그렇죠.
쌍릉 위치가 어디죠?
이 쌍릉이 있는데 말통대왕의 능이다.
선화공주란 말은 네.
아, 없어요. 그러니까 일제시대 때 발굴했던 그 쌍릉 대왕묘에 토기가 한 점.
음.
그 토기가 Made in 신라 경주산이다.
음. 음.
익산 사람들이 이제 다시 선화공주가 살아났다 라고 좋아할 줄 알았어요, 저는.
아, 오히려.